참 우리가 살아가면서 그냥 그럴 때가 많아요. 아유, 내가 너무 부족하다 이렇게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내 인생, 내 힘, 내 믿음 참 보잘것없어 보일 때도 있고 이걸로 무엇을 할 수 있을까 하는 마음에 한숨 지어질 때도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특히 나오는 오병이어의 기적은 이 놀라운 이야기도 사실 부족함에 대한 이야기죠. 오병이어, 여러분들이 그냥 상상해도 얼마 되지 않는다고 여겨지시겠지만 오병이어를 이렇게 그냥 사진으로 실사로 보면 어느 정도 될까? 우리 장로님 한 페이지 살짝 넘겨봐 주시면, 네. 이렇게 제가 늘려놔서 그렇죠. 물고기 2마리, 저 조만한 떡 5개. 저거 그냥 어린아이 하나가 도시락으로 싸서 먹어도 될 만한 양을 그들이 갖고 왔지만 이 어린아이가 들고 있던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 어른들 눈에는 심지어 제자들 눈에도 이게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싶은 작고 보잘것없는 도시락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작은 것을 예수님께 드릴 때, 예수님이 함께 하실 때 상상도 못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에게도 내 인생이 너무 작다고 느껴질 때 나는 작지만 예수님이 함께 하시면 큰 일을 이루신다. 나는 부족하지만 예수님이 함께 하시며 예수님이 놀라운 일을 나를 통해 역사하신다. 믿으며 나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게 우리의 믿음이죠. 신앙은 우리의 결핍에서 시작하며 하나님의 충만으로 나아간다는 말이 있습니다. 부족해서 하나님을 의지하게 돼요. 그런데 그 부족함으로 하나님 의지한 우리의 심령이 하나님의 충만함을 맛보게 되는 게 신앙인 줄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예수님이 함께 하실 때 우리의 평범한 인생이 어떻게 달라지는지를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제가 오늘 이 영화를 같이 보고자 했던 이 영화는요, 한 사람이 날마다 삶에 급급해서 살아가다가 자신의 삶에 어떻게 좀 빠져나올 수 있는 구멍이 없을까? 나 왜 이렇게 힘들지? 이럴 때에 어느 한 그 노인분을 만나게 돼요. 그 노인분이 나랑 같이 한번 기도의 자리, 성경 공부의 자리를 만들어보지 않겠냐고 하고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 만나서 이제 성경 공부에 대한 코치를 받습니다. 그러면서 그가 생각이 바뀌고 가치관이 바뀌어 자신의 삶을 그냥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기도로 살아가는 법을 배우게 되는데요. 그 내용 중간중간에도 굉장히 여러분들이 기억할 만한 내용들이 많아요. 그래서 보시면서 나의 삶은 날마다 기도 가운데 있는가를 또 돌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우리는 부족하지만 주의 손길에 있습니다. 유명한 화가인 피카소가 만든 조소 중에 황소머리라는 작품이 있습니다. 혹시 아시나요? 보신 적 있으신가요? 네, 그래서 또 준비했습니다. 다음 페이지 넘겨주시면 네, 이게 황소머리라는 작품이에요. 어디 가서도 여러분들이 아유 내가 피카소 작품 정도 하나 알지, 황소머리 이렇게 하셔도 될 만한 작품인데요. <clears throat> 이 조소는 값비싼 재료로 만들어준 게 아닙니다. 길에 버려진 고물 자전거에 뭐랑 뭐 같으세요? 안장과 핸들. 네, 그렇죠. 안장과 핸들을 조합해서 만들었는데 상상력과 예술가의 손에 붙들리니 쓰레기가 아니라 수억 원의 작품이 되었습니다. 그렇죠? 그냥 보시기에 황소머리라고 해도 멋져 보이는데 잘 보면 자전거 안장과 손잡이에요. 우리의 인생도 그렇지 않습니까? 내 인생 내 손에 쥐고 있으면 그냥 평범하고 때로는 쓸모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예수님 손에 올려드릴 때 내 삶에 전혀 새로운 가치와 쓰임을 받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한 어린아이가 내놓은 보리떡과 물고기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작고 하찮아 보이던 그 도시락이 예수님의 손에 들어가자 수많은 이들의 배고픔을 해결하는 기적의 도구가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함께하시면 일어나는 변화인 줄 믿습니다. 나의 작은 믿음, 부족한 형편, 연약한 나라도 예수님의 손에 붙들릴 때 하나님의 나라의 귀한 도구로 바뀌게 된다 라고 믿으며 걸어가는 거죠. 성도 여러분, 혹시 내 신앙이, 내 삶이 보리떡 같다고 여겨지십니까? 제가 이렇게 설교 주면서 아유 보리떡같이 그냥 별것도 아닌 그냥 내 인생 같은 이런 하찮음. 그러나 주저하지 말고 그 작은 것을 예수님께 맡기십시오. 예수님이 함께 하시면 그 작은 것이 놀라운 기적의 씨앗이 됩니다. 우리는 종종 더 많으면, 더 나으면 하나님께 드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지금은요, 드릴 수 있는 게 너무 없어요. 조금 더 제가 많이 갖고 더 좋아지면 그때 주 앞에 드릴게요. 그러는데, 하지만 주님은 우리가 가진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보십니다. 소유를 보시는 게 아니에요. 너 너무 작아. 여러분들, 제가요, 이단을 참 미워하는데 그 미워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단이 사람들을 이렇게 포섭할 때 맨 처음에 대상자를 고를 때요, 젊은이, 돈 많은 사람, 그리고 제외 대상자 중에는 나이 든 사람, 장애인 이런 거 다 빼요. 왜냐하면 쓸모가 없다고 여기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는요, 눈물 흘린 자, 슬퍼하는 자, 아픈 자, 병자들, 고통스러워하는 자들이여 다 내게로 오라 말씀하시면서 예수님께서 하나도 아프지 않은 사람이면 의사가 쓸데없거니와 병자들이 내게 와서 고침을 받으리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 오늘도 제가 참 이단에 대해서 미워요. 그리고 여러분들 혹시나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그 이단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하시면 그 제가 이렇게 교회에서 오늘도 두유를 드리는데요. 정식품권 뭐 이런 건데 제가 그 삼육계 사람들이 좋다고 잘 먹는데 삼육거는요 이단이 만든 제품이에요. 삼육거. 그래서 이렇게 보셔서 아유 삼육이 더 맛있지만 나는 이단이 만들어서 이단 배를 배불리거나 이단이 정말 포교 활동해서 한 사람이라도 더 이단 만드는데 쓰지 않겠다. 그래서 삼육 거 사지 마시고요. 일화라고 돼 있는 거 있어요. 그 통일교 건데요. 그 일화는요, 요즘에 아주 교묘하게 그 일화 거를 일화 제품이라고 이렇게 만드는 게 별로 없어요. 맥콜 이런 거 몇 개만 있고요. 나머지는 OEM이라 뒤에 제조를 보면 일화인데 앞에는 일화가 안 써 있어요. 그래서 한번 이렇게 꼼꼼히 보시면서 이게 일화 거는 특징이 있습니다. 가격이 싸요. 다른 것과 비교해서 가격이 많이 싸네? 그럼 한번 딱 보세요. 그래서 일화라고 써 있으면 이거는 이단이 만든 거니까 내가 쓰지 말아야지. 왜냐하면 그들이요 그걸로 한 사람을 더 이단의 세력에 집어넣으면서 하나님과 멀어지게 만들기 때문이에요. 근데 이단은 그렇게 자기가 필요한 사람, 괜찮은 사람이라고 여기진 사람을 모으지만 주님은요, 부족하고 연약하고 상처받은 사람들이 함께 모여 하나님 거룩한 나라를 만들게 하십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나는 부족하다고, 나는 연약하다고, 나는 그냥 보리떡 같은 존재라고 그냥 스스로를 낮춰보지 마시고 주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주의 거룩한 자녀로 하나님 백성으로 부르셨어. 내가 그러니 주님의 귀한 존재야 라고 믿으며 살아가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게 우리의 힘이에요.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 그거 사실 혼자 한 끼 먹기에도 부족한 도시락이죠. 그런데 그 아이는 자신의 소중한 것을 예수님께 내어드렸습니다. 배고팠겠죠. 그러나 이거 주님이 쓰시면 제가 드릴게요. 우리가 오전에 찬양할 때도 그렇게 고백했잖아요. 우리 모인 이곳에 주님 함께 계시니 누리네 아버지 은혜, 적은 떡과 물고기 내 모든 걸 드릴 때 모두 고백해 여호와 이레. 우리 갖고 있는 게 아무리 작다 하여도 주님 손에 맡기면 놀라운 능력이 되니 여러분들, 내가 기도 한마디 한다고 그게 세상을 바꿔? 바꿔요. 내가 하나님께 의지한다고 기도한다고 사람이 바뀌어? 바뀌어요. 그러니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세상을 위하여, 사람을 위하여, 나의 삶을 위하여 기도하시는 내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게 믿음의 힘이죠. 우리가 작은 평범함 가운데 있는 것 같지만 내 마음을 담아드릴 때 주님이 기쁘게 받으시고 기적의 도구로 역사하십니다. 세계적인 바이올리니스트인 파가니니가요, 그런 적이 있어요. 연주 도중에 현이 3개나 끊어졌습니다. 한 줄만 남겨진 줄로도 연주를 막 끝내면서 한 줄이 남았을 때 진짜 연주가 시작된다고 그가 말했어요. 부족해 보여도 예수님 손에 붙들려 있으면 그 작은 것 하나라도 세상을 울리는 찬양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유 나는 내 예전에 젊음, 부함, 그리고 열심, 혈기 다 잃어서 그냥 마치 바이올린에 줄 하나 남겨있는 것처럼 그냥 지내는 거야. 그래도 하나님 손에 맡기시면 그 줄 하나로 하나님이 아름다운 연주를 만드시고 놀라운 응답을 만들어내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내가 나이 들었다고 아니면 약하다고 재력이 없다고 재능이 없다고 돈이 없다고 부족하다고 여기지 마세요. 내 인생, 나의 삶 하나님 손에 맡겨졌으니 나는 걱정 없다. 나는 주께서 귀하게 쓰신다. 믿으며 나아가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 나라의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은 많이 가진 사람, 대단한 실력을 가진 사람을 쓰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마음을 드리는 사람, 작은 것이라도 믿음으로 내어놓는 사람을 쓰십니다. 내가 무엇을 잡고 있느냐에 신경을 씁니다. 우리는. 그러나 진짜 중요한 건 내가 누구의 손에 붙들려 있는가가 중요한 것이죠. 여러분은 누구의 손에 붙들려 있으십니까? 주님의 손에 여러분들의 손이 붙들리어 여러분들의 인생이 바뀌고 가정이 바뀌고 교회가 바뀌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기를 축원합니다. 이게 놀라운 역사죠. 오병이어 기적은 배불리 먹고 남음으로 끝납니다. 부족한 게 아니에요. 남아서 끝나요. 예수님께 드린 보리떡 물고기는 자신만을 채우는 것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주님이 받으시고 축사하신 후에 5,000명이 넘는 사람이 먹고 또 12바구니가 남았습니다. 어마어마하죠. 하나님께 드리면 내 손에 쥐고 있을 때보다 더 풍성하고 넉넉하게 채워주십니다. 남기는 인생, 흘려보내는 인생, 나누는 인생이 되어지게 하십니다. 그러니 오늘도 우리들 삼손의 손에 들린 나귀 턱뼈처럼 하나님 손에 들린 보잘것없는 내 인생이 수많은 사람을 살리는 도구가 됨을 믿으며 주님, 제가 주님의 손에 들려 주님 마음이 원하시는 대로 사용하기를 원하십니다. 사용되기를 원하십니다라고 고백하며 주 앞에 쓰임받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늘 여러분들이 세상 가운데 주님 앞에는 늘 부족하다고 두 손 모으고 기도하지만 세상 가운데는 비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주님이 나를 이끄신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그리고 주님이 나를 사용하신다는 믿음으로 당당하고 담대하게 살아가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주님은 우리가 가진 것을 요구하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원하시죠. 예수님이 함께 하시면 내 작은 것, 가진 것, 부족한 것이라도 기적의 도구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면 빌립이 나오는데 빌립은 예수님 이거 갖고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이랬던 빌립의 믿음이 있어요. 그러나 그 다음엔 안드레는 뭐라 하냐면 주님, 제가요, 찾아는 봤는데 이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개는 있네요. 이거예요. 그러니 여러분들은 빌립의 믿음으로 안 됩니다, 안 됩니다라고 말하며 서시겠습니까? 안드레의 믿음으로 주님 이거라도 주 앞에 드리겠습니다 하고 서시겠습니까? 그렇다면 오늘도 안드레의 믿음으로 작은 것이라도 드리면 주께서 사용하신다는 믿음으로 나아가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게 바로 믿음이죠. 이 땅의 사람들은 내가 얼마나 많이 가졌는가 인생의 가치로 삼고 있지만 하나님은 누구의 손에 그 사람이 붙들려 있는가를 보신다면 여러분들은 지금 성공한 인생을 살고 계십니다. 그러니 주님의 손에 붙들려 주님의 손에서 떠나지 마시고 날마다 붙들려 사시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이제 남은 인생 내가 가진 작은 것이라도 예수님께 맡기고 우리 교회, 우리 가정, 그리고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의 인생을 예수님이 함께 하심으로 풍성한 열매를 맺고 또 남기는 은혜가 있으며 그렇게 살아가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인생 주의 거룩한 손길에 내어 맡깁니다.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께서 이 오병이어의 사건을 제자들을 통하여 보여주시면서 작은 것이라도 주 앞에 드릴 때 얼마나 귀하게 쓰시는지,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12명 그 보잘것없는 인원이라 할지라도 그들이 어떻게 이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지를 먼저 보여주신 것처럼 주님, 우리 칠보제일교회 연약한 교회라고 여기지 않게 하시고 우리가 같이 기도하며 주님 의지하며 믿음으로 나아갈 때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세상 가운데 발휘할 수 있음을 믿으며 아버지 하나님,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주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힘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힘이 있으시고, 우리가 능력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능력이 있으시기에 그 주님과 그 주님의 능력과 힘을 믿음으로 붙들고 의지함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셔서 우리의 삶 하나님의 손 앞에 사로잡혀 부족한 나의 인생을 충만하고 능력 있게 쓰시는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이끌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기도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동행하시고 역사하시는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